점심시간이 코앞인 시점, LA한인타운 시니어센터 앞에 어르신들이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 있습니다. 손에 든 티켓을 따끈한 도시락으로 바꿔받은 어르신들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식사 장소로 자리를 옮깁니다. LA한인타운 시니어센터는 십육 일 LA 노인국과 협력해 본격적으로 한인타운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점심 도시락 배포에 나섰습니다.
이 오늘 여기서 받는 음식은요, 따끈한 음식, 찬 거, 우유, 과일 따로따로 와서 온도까지 다 재고서 우리가 여기서 패킹해서 그냥 드립니다. 그래서 저기 우리 다울정에 나와서 드셔도 되고 집에 가서 드셔도 됩니다. 네, 오늘 못 드시게 되면은 냉동에 하든지 냉장고에 넣었다가 그 다음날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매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시니어센터는 센터 내 주방시설에서 데워진 음식을 어르신들에게 제공합니다.
한국 음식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오늘 요청을 했는데 오늘 씨이오가 왔었어요. 와서 자기네도 한국 catering하고 지금, 지금 딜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다고, 곧 좋은 뉴스가 있을지 모르겠다. 어쩌면 everyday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랬어요. 네.
센터 측은 현재 이백 명의 선착순 인원이 모두 마감된 상태지만 더 많은 어르신들이 원하는 만큼 추가 배정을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말 균형 잡힌 음식, 식사입니다. 건강해지시고 정기적으로 저기 삶의 질을 높이는데, 향상시키는데 우리가 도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료 점심 도시락 배식은 사전 등록이 필수로 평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LA한인타운 시니어센터에 방문해 추후 있을 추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